네, 여러분 마지막 단원인 중단원 확인하기 세 번째 도형의 이동 단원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형의 이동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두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첫 번째는 적당한 점 또는 도형을 이동하기를 평행이동, 즉 다시 말해 X축과 평행하게 움직이거나 아니 Y축과 평행하게 움직이는 그러한 상태인 평행이동에 대해서 먼저 다뤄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는 적당한 접는 선을 기점으로 해서 어떠한 도형이나 점을 그대로 접어 옮기는 그런 대칭이동에 대한 이야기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각각에 대한 공식은 최대한 외워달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평행이동은 점과 도형이 서로 다른 공식을 갖고 있다는 특징이 있고요. 대칭이동은 점과 도형이 서로 일관된 어떤 하나의 공식을 공유하고 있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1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방정식이 나타낸 도형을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Y축의 방향으로 2만큼 평행이동한 도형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이 문제는 여러분들 반드시 문제 읽으셨을 때 체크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내가 이동하는 주체가 점이 아니라 도형이다 라는 걸 체크를 하셔야 돼요. 왜냐? 우리가 도형을 평행이동할 때 같은 경우에는요, 이동한 양만큼을 빼주셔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첫 번째 1번부터 보시면은요, 3의 x 있습니다. X 대신에 이동한 양만큼을 빼준 x 마이너스, 그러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을 집어 넣어줄 거예요. 그러면 3의 x 대신에 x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을 집어넣으니까 x 플러스 3을 넣어주셔야 된다는 거겠죠. 마찬가지 2에다가는요, y축의 방향으로 이동하면 양만큼을 빼준 그 y값을 넣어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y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는 0이다 라는 식으로 계산해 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식 정리해 주시면요, 3x 마이너스 2y 일단 있겠고요. 상수항 묶어서 계산하시면 9 플러스 4 마이너스 4니까 플러스 9는 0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2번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2번 x 대신에 집어넣어줘야 되는 게 x에서 이동한 양만큼을 빼준 거, 그러니까 x 플러스 3 넣어주셔야겠죠. 이 자리 대신에 x 플러스 3을 넣어줘야 된다. Y 대신에도 마찬가지 y 마이너스 2를 넣어주셔야 된다. 그럼 따라서 괄호 안에 있는 거는요, x 플러스 플러스 3, 그러니까 플러스 3 플러스 3이니까 플러스 6의 제곱, 그 다음에 y 대신에 y 마이너스 2의 전체 제곱은 8, 이런 식으로 바꿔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이때 우리 마찬가지로 평행이동에서 유지되는 성질이 있다라고 얘기했었는데, 평행이동을 할 때는 기본적으로 기울기는 똑같이 유지가 된다 했습니다. 3 마이너스 2, 3 마이너스 2. 직선의 기울기는 그대로 유지가 된다는 특징 얘기했었고요. 그 다음에 원을 갖다가 평행이동시킬 때도 마찬가지 원의 중심은 바뀔 수 있지만 원의 반지름의 값은 그대로 유지가 된다라는 거 주의하시기 바란다고 말씀을 드렸었죠.